여러분, 패딩 한 벌에 300만 원이라니 상상이 가시나요? 바로 럭셔리 브랜드 몽클레르 이야기인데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가격표를 붙일 수 있는 건지 오늘 저희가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진짜 궁금한 게 이거죠. 지금 경기도 안 좋고 솔직히 겨울도 예전만큼 안 춥잖아요. 그런데도 과연 300만 원짜리 패딩이 팔릴까요? 몽클레르가 마주한 이 거대한 도전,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몽클레르를 보면요, 마치 두 얼굴을 가진 것 같아요. 한쪽은 그 누구도 넘볼 수 없을 만큼 탄탄한 금융 요새의 모습이고요. 다른 한쪽은 글쎄요, 거센 폭풍우를 정면으로 맞고 있는 모습이죠. 몽클레르의 진짜 이야기는 바로 이 거대한 충돌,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자, 그럼 먼저 몽클레르가 어떻게 평범한 스키복 브랜드에서 모두가 갖고 싶어하는 슈퍼 브랜드로 변신했는지 그 여정부터 한번 따라가 볼까요? 몽클레르의 역사를 보면 정말 몇 번의 결정적인 순간들이 있어요. 1952년 프랑스의 작은 산골 마을에서 시작해서 2003년에 지금의 CEO인 레모 루피니가 거의 잊혀가던 이 브랜드를 인수하면서 모든 게 바뀌기 시작했죠. 그리고 2018년 패션계의 판도를 뒤흔든 몽클레르 지니어스 프로젝트가 터졌고요. 2020년엔 경쟁사인 스톤 아일랜드까지 인수하면서 몸집을 확 키웠습니다.
그럼 대체 몽클레르 지니어스가 뭐냐? 이게 그냥 다른 디자이너랑 협업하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원래 패션계는 1년에 딱 두 번 봄, 여름, 가을, 겨울 컬렉션을 내놓잖아요. 이걸 완전히 깨버린 겁니다. 매달, 정말 매달 새로운 디자이너와 협업해서 신제품을 쏟아내니까 소비자들이 지루할 틈이 없었던 거죠. 말 그대로 정말 천재적인 전략이었어요.
그리고 이 지니어스 전략의 효과는 와, 정말 대단했습니다. 1년 내내 온라인은 물론이고 오프라인 매장까지 사람들로 북적이게 만들었고요. 겨울 브랜드라는 한계를 깨고 사계절 내내 매출을 일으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바로 젊은 세대, Z세대까지 몽클레르의 팬으로 끌어들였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금융 요새가 도대체 얼마나 단단한지 숫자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바로 이 숫자입니다. 29.5%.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300만 원짜리 패딩 하나를 팔면 거의 100만 원이 이익으로 남는다는 얘기예요. 정말 엄청나죠? 이건 웬만한 럭셔리 브랜드들도 부러워할 만한 업계 최고 수준의 수익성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왜 몽클레르가 넘사벽이라고 불리는지 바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보세요. 몽클레르가 거의 30%에 육박하는데 경쟁사인 캐나다 구스는 20%, 구찌를 가진 케링그룹은 16% 수준이잖아요. 이 압도적인 수익성, 이게 바로 몽클레르의 진짜 힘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요새에도 조금씩 균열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바로 성장이에요. 이익은 엄청나게 잘 내고 있는데 더 이상 크지를 못하고 있다는 거죠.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정말 극명하게 드러나죠. 2023년만 해도 17%나 성장했는데 1년 만에 7%로 뚝 떨어지더니 최근 9개월간은 성장률이 0%입니다. 제로요. 럭셔리 브랜드한테 성장이 멈춘다는 건 정말 치명적이거든요. 투자자들이 불안해하는 것도 당연합니다.
수익성은 최고인데 성장은 멈췄다. 이 딜레마 속에서 과연 몽클레르의 진짜 가치는 얼마로 봐야 할까요?
보통 이럴 때 valuation이라는 걸 하는데요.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그냥 이 회사가 앞으로 돈을 얼마나 잘 벌지를 예측해서 그래서 지금 주가는 얼마가 적당한가 이걸 계산해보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 주식이 비싼지 싼지 따져보는 거죠.
그래서 전문가들이 몽클레르의 미래에 대해 세 가지 시나리오를 그려봤습니다. 가장 안 좋은 비관적 시나리오는 주가가 42유로까지 떨어지는 거고요. 반대로 중국이랑 미국 시장이 확 살아나면 75유로까지 가는 낙관적 시나리오도 있죠. 그리고 그 중간, 가장 현실적인 기본 시나리오는 54유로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지금 주가가 약 56유로예요. 이 가격은 방금 본 기본 시나리오의 거의 최고점에 와 있다는 뜻이거든요. 다시 말해서 시장은 웬만한 좋은 소식들은 이미 다 알고 있고 가격에 반영했다는 거죠. 여기서 뭔가 조금이라도 삐끗하면 주가가 떨어질 수 있다는 뜻이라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운 가격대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정말 예상치 못한 지원군이 등판합니다. 바로 럭셔리 업계의 황제 루이비통의 모회사인 LVMH입니다. LVMH가 몽클레르 CEO의 지주회사에 투자를 한 건데요. 이건 그냥 돈을 좀 넣었다는 수준이 아니에요. 업계 1위가 이 회사는 우리가 보증한다 고 도장을 쾅 찍어준 거나 마찬가지죠. 덕분에 주가가 더 떨어지기 힘든 강력한 지지선이 생긴 셈입니다.
자, 그럼 몽클레르 앞에 놓인 위협들, 즉 역풍과 기회 요인인 순풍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몽클레르의 미래는 말 그대로 이 역풍과 순풍의 싸움에 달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안 좋은 쪽을 보면 전 세계적인 럭셔리 시장 침체, 점점 따뜻해지는 겨울, 그리고 여전히 불확실한 중국 시장 같은 리스크들이 있죠. 하지만 기회도 있습니다. 인수한 스톤아일랜드가 제대로 turnaround할 가능성이 있고요. 미국 시장에서의 성장 여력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변수가 하나 더 있죠.
바로 이겁니다. 과연 추운 겨울 하나가 이 모든 분위기를 바꿀 수 있을까요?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상학자들이 올 겨울에 라니냐 현상을 예보하고 있거든요. 이 라니냐가 오면 보통 유럽이랑 북미 지역이 엄청 춥고 눈도 많이 온다고 해요. <gasps> 자, 추운 겨울? 이건 뭐 패딩 회사인 몽클레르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소식이 없겠죠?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서 투자자 입장에서의 최종 결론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결국 몽클레르 투자는 이 두 가지 시각의 싸움이라고 볼 수 있어요. 긍정적으로 보면 여러분은 업계 최고의 수익성과 엄청난 현금을 가진 정말 클래스가 다른 브랜드를 사는 겁니다. 하지만 비관적으로 본다면 성장이 멈춘 회사, 그리고 기후변화라는 거대한 리스크를 안고 있는 회사에 너무 비싼 돈을 내는 걸 수도 있다는 거죠.
이 상황을 정말 기가 막히게 요약한 문장이 있습니다. 바로 좋은 회사를 적정한 가격에 사는 것. 하지만 결코 싼 가격은 아니다 라는 말이죠. 정말 딱 맞는 표현 아닌가요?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지금처럼 거센 폭풍우가 몰려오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 최고의 요새는 과연 그 비싼 프리미엄을 지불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걸까요? 리스크와 퀄리티, 그리고 가격, 그 사이에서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입니까?